안녕하세요. 맷돌체조 강사 박은자입니다. 신사노인복지관 회원님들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날씨가 어, 많이 푹해져가지고 봄이 온 것 같아요. 이런 날 회원님들 못 뵙는 게 가장 아쉽네요. 우리 회원님들 밖에 나가서 가벼운 산책도 하시고 또 햇살도 쬐시고 또 운동도 하시고 이렇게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맷돌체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칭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흡하시고 자, 지그시 눌러주시고
사랑한단 말 한마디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사선으로 발끝 보시고 반대쪽.
그대 미래 기도하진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자, 어깨 짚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해도 그대를 사랑하오. 사랑이란 얼마나 참아야 하는지 나의 사랑 그대여, 내 마음 알아요.
자, 늘리고
가슴 속을 파고드는 그리움이 눈물 되어 흘러도 내 모습 그대에게 비춰져도 그대를 사랑하오.
자, 뒷짐지고
사랑이란 얼마나 참아야 하는지. 나의 사랑 그대여, 내 마음 알아요. 가슴 속을 파고드는 그리움이 눈물 되어 흘러도 내 모습 그대에게 비춰져도 그대를 사랑하오.
호흡하시고
그대를 사랑하오.
숨 마시거나 마시거나. 자, 이번에는 맷돌 체조 본법 돌려보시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일 차 지압 했지요? 오늘은 일 차 지압 빼고 맷돌 통일 무용과 일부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배꼽을 지그시 눌러서 천천히 돌리면서 시동을 걸어봅니다.
맷돌 운동은 우리 민속 체조로서 대자연의 회전 생명 법칙을 인간 생명 운동에 직결시켜 세계 최초로 개발한 동중정의 구심법으로 정신세계를 중심세계로 바꾸는 원심력 자동 회전 운기의 인간 개벽 운동입니다.
맷돌웅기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맷돌은 돌려라, 중심을 잡고서 맷돌은 돌려라. 백두산 천지에 맷돌꽃 피어서 관악산 열기로 열매가 맺었네. 흐르는 강물은 썩지를 않고 돌아가는 생명은 멈추지 않는다. 뱃돌은 돌리면 근본이 나오고 중심이 잡히면 좋다 우리 된다네. 돌려라 돌려라 뱃돌은 돌려라 중심을 잡고서 뱃돌 돌려라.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모두가 하나로다. 동해물이 푸르러 우리의 마음이 밝고요. 황해물이 붉어서 오고 백마만 빨리네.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모두가 하나로다. 금강물이 열렸네. 금강물을 해돌았네. 이만 이천 별들이 우수수 쏟아져 나온다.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모두가 하나로다. 방향운명 방향은 정신 살려내 좋아라. 태돌 중심 통일로 무궁무진 살잖아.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모두가 하나로다.
네, 자, 이번에는 일부 운동 들어갑니다. 다리 어깨 넓이를 벌리시고 손허리 하시고 목을 가볍게 앞뒤로, 경추를 앞뒤로 부드럽게 풀어주시고 좌우로 흔들면서 잡념을 털어내시고 뇌혈관 청소를 하십니다. 그리고 혀를 동시에 털면서 심장을 강화시키는 운동이 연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연기운동!
털어주시고 혀를 힘차게 털어줍니다.
심장을 튼튼하게 합니다. 털어주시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한 손 귀에 붙이고 어깨 높이 천천히.
중심운동,
자, 손 바꾸고.
정기운동, 신기운동, 폐기운동, 오기운동, 근기운동, 승기운동, 혈기운동, 문기운동, 정기운동, 간기운동, 추기운동, 승기운동,
자, 호흡하시고 하나,
맷돌을 돌려주세요.
호흡 마시고 하나, 호흡하시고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맷돌 통일 무용과 일부 운동을 해봤습니다. 일부 운동은 어, 거의 상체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운동의 앞에 있는 연기 운동을 집에서 한 번씩 해보시면 심장도 튼튼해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잡념을 또 없애는 그런 운동이니까요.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회원님들 집에서 운동 열심히 하셔가지고 우리 다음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얼굴 보면서 운동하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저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